햇살의 책장. 오늘 읽어드릴 책은 마음치유 전문가 박상미님의 마음아 넌 누구니입니다. 싸움을 피하기 힘들 때 육 초 호흡을 하세요. 참거나 인정하거나 대응하지 않기로 하더라도 살다 보면 싸움을 완전히 피할 수는 없습니다. 말로만 주고받는다 해서 상처가 없는 건 아니고요. 아니, 오히려 말로 생긴 상처가 더 크고 오래 갈 수도 있습니다. 일단 싸움이 시작됐다면 욱하고 치밀어 오르는 감정을 조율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상대의 말을 들을 수 있고 침착하게 이성적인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어요. 화해는 그 다음 문제입니다. 홧김에 뱉은 한마디 때문에 오랜 시간 쌓은 인연이 물거품이 되는 경험을 해본 사람은 알 것입니다. 삼 초 만에 뱉은 말 한마디로 삼십 년 인연이 끊어질 수도 있다는 것을요. 화를 참는데 필요한 시간 육 초면 이런 비극을 막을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알아볼까요? 사소한 일로 싸움이 벌어지면 말로 서로를 자극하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대뇌는 자극을 받으면 이를 먼저 편도체에 전달합니다. 편도체는 본능적 뇌로 본능이나 정서, 행동을 지배하는 곳이죠. 연인과 갈등 상황에 놓였고 상대가 나를 자극하는 말을 했다고 해봅시다. 이때 감정이 상하고 혈압이 오르고 표정이 경직되는 데는 삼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대뇌가 언어의 자극을 받고 편도체에 전달하는 시간이 삼 초거든요. 그 삼 초 만에 욕으로 감정을 뱉어버리거나 주먹이 올라가거나 따귀를 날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본능적인, 즉 동물적인 반응이므로 시간이 지나면 후회하기 마련입니다. 자극은 본능적 뇌인 편도체에서 이성적 뇌인 대뇌 피질로 전해지는데, 대뇌 피질은 생각과 언어를 지배합니다. 이때 걸리는 시간도 삼 초예요. 즉, 누군가가 나를 말로 자극하더라도 본능적 뇌의 지배를 따르지 않고 그 자극이 대뇌 피질까지 전달되는 시간인 육 초만 참고 견디면 이성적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감정과 이성이 조율되는 시간 육 초. 그 시간을 견디면 새치혀가 사람 잡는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을 참지 못하고 본능적 뇌의 지시를 따르면 돌이킬 수 없는 이별의 강을 건너게 되죠. 그런 사례를 주변에서 참 많이 봤습니다. 감정이 격해져서 싸울 때 육 초는 매우 긴 시간입니다. 격렬하게 싸우다가 육 초 동안 멈추고 상대의 얘기를 들어주기란 평소에 육 분보다 길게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편도체가 자극받았을 때 본능적인 감정에 지배당해버리면 우리 몸은 공격적인 활동 상태가 됩니다. 혈압, 맥박, 호흡이 빨라지고 혈관이 수축돼서 혈액순환도 저하되죠. 이때 입을 열면 관계를 죽이는 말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육 초 동안 참는 연습을 해볼까요? 우선 눈을 감고 어깨를 쭉 펴니다. 삼 초 동안 숨을 깊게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삼 초 동안 숨을 내쉬는데 입을 살짝 벌리고 아랫배가 등허리에 붙을 때까지 다 내뱉는다는 기분으로 길게 내뱉습니다. 마시는 숨인 흡기는 코로 삼 초, 내쉬는 숨인 호기는 입으로 삼 초입니다. 이렇게 단순한 호흡법이 자율신경을 균형 있게 조율해주는 신비한 힘을 발휘합니다. 좀 더 감정을 참을 수 있다면 이 호흡을 다섯 번 반복해 보세요. 심장과 허파가 조율되면서 놀라울 만큼 마음이 안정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관계를 살리는 시간 육 초를 기억하세요. 흥분해서 말싸움을 할 때 내가 먼저 말을 멈추고 눈을 감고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 내뱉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상대방 또한 육 초의 휴식기를 가지게 됩니다. 서로의 뇌가 감성과 이성을 조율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육 초. 짧지만 길고 놀라운 효과를 발휘하는 시간입니다. 읽어드릴 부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육 초의 마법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햇살의 책장, 햇살이었습니다.